반갑습니다. 편집이 좀 늦어져서 오늘 이 영상은 일요일 저녁이 넘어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What's up, YouTubes? 오늘은 어떻게든 여자랑 한번 해보고 싶지만 잘 되지 않는 남성들이죠. 우리 베타남과 AFC 남성들과 또 이제 설거지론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 퐁퐁남들의 과거일 것도 같습니다. 우리 퐁퐁남들은 이미 결혼을 했겠지만 사실 그들이 결혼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 베타남과 AFC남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사고가 잘 드러나는 사례와 좀 스토리를 오늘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인트로로 제가 인터넷에 떠도는 자료를 하나 또 봐왔습니다. 그 언제와 같이 똑같이 설명을 이제 드릴 텐데 22학번 지민아 오빠다 라고 보는 거 보면 이건 22년 4월 7일이죠. 정말 얼마 전에 있던 글인데 이 글을 보면서 너 내가 누군지 알 거야 뭐 이런 장문의 글을 뭐라 했는데 비대면으로 봤는데 너무 이뻐서 수업만 안 듣고 뭐 이런 오글거리는 멘트도 하다가 뭐 팀워크를 이제 다시 하게 됐다고 하네요. 매일 너 프사를 보면서 내 여자친구면 좋겠다. 어떻게 이런 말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지 <laughs> 제 입장에선 잘 납득이 되지 않는데 이렇게 상대방의 프사를 보면서 막 뭘 상상을 했다 이런 거 보면은 여자로서의 기분이 되게 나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남자인데 나쁠 텐데 여자면은 사실 뭐 여자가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겠지만 이건 되게 경계해야 되는 사고방식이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하지만 상당히 사람 대 사람으로서 별로 좋은 기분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복학생들이 주로 하는 실수 중에 하나죠. 내가 학교로 돌아가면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 이런 근본 없는 자신감, 근거 없는 자신감들이 생성될 수 있는 이유는 사실 군대에서 만들어준 그들의 status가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 우리 전역할 때 대부분 병장, 또 분대장 마크 한 번쯤 달아보고 전역을 할 텐데 그러면 사실 좆도 아무것도 아닌 건데 군대 사회에서 어느 정도 이제 선임이라고 취급도 해주고 격려도 받아보고 하다 보니 좀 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생겨서 군대에 나오면 이제 사회에 나오면은 내가 또 뭐 있는 줄 알고 뭐 어떻게 연애도 잘 될 것 같고 뭐 나보다 나이 어린 애들도 날 바라봐 줄 것 같은데 그거는 뭐다? 복학생들의 착각이다. 이건 그냥 고백해서 신입생 혼내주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근데 말이죠. 우리 신입생들이 이 복학생 우리 AFC 남성과 베타남들의 이 끈덕한 시선을 정말 모를까요? 너무 잘 알고 있죠, 사실. 남성보다 여성의 시야가 훨씬 넓다라는 거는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실 겁니다. 사실 저도 익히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이건 제 생물학적 한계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지나가다가 저 여자 손톱 색깔이 뭐였는지 기억을 아예 못하는데 저랑 같이 있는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정말 귀신같이 캐치를 하더라고요. 저랑 분명히 대화하고 있었는데 저를 분명 쳐다보고 있었는데 시야각 상으로 정말 보기 힘든 곳에서 나타난 여성을 보고 와, 저 여자 가방이 어떻다 뭐 이런 식의 대화를 꺼내는 걸 봤을 때 암만 생각해봐도 여자들은 참 시야가 넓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러면 우리 지민이에 대한 해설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지민이 뭐라고 답변을 했을까요? 나 지민인데 오빠 너무 땀냄새도 나고 의도적으로 내 앞자리에 앉는 것 같은데 운동도 싫어할 것 같아서 뚱뚱한 사람이 땀냄새 나니까 괴리감까지 든다. 이런데 이런 남자가 나한테 고백을 했으니 또 얼마나 쪽팔리고 지금 한심할까요? 그죠? 그리고 맨날 입고 오는 디키즈 청바지 좀 바꿨으면 좋겠어. 맨똑바지야. 이제 이게 그냥 제3자가 나 지민이임, 오빠 싫음 이런 식으로 쓴 게 아니라 내가 그 지민이 당사자다 라는 걸 이제 증명하듯이 아까 익명에 썼던 그 글쓴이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는 듯이 그 디키즈 청바지 좀 바꿨으면 좋겠어 라고 거의 뭐 저격을 해버리죠. 그리고 마지막 팩트, 오빠 결정적으로 못생겨서 싫어 라고 하네요. 근데 이거는 못생긴 건도 못생긴 거지만 이미 비호감에 대한 이 남성의 value가 너무 낮다라고 하는 게 여러 이 포인트에서 등장이 됩니다. 땀냄새도 나고 좀 향수라도 뿌리던가 땀을 많이 흘릴 것 같은 체형이라면은 데오드란트라도 바르던가, 심지어 지금 4월 달인데 땀냄새도 나고면은 잘 안 씻는다는 얘기일 수도 있겠죠. 또 의도적으로 내 앞자리에 앉는 것 같은데 운동도 싫어할 것 같대. 뚱뚱하다고 해서 운동을 싫어하는 건 아닐 텐데 그냥 뚱뚱해 보이기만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정말 운동을 안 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효율적인 운동, 즉 멋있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그루밍하고 있지 않는 남성이란 뜻이죠. 전혀 DHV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피해의 관점에서 봤을 때 당연히 이 남자는 어마무시한 beta male이다. 여성들에게 충분히 내가 high value male이라는 것을 드러낼 수 없을 만한 그런 낮은 가치의 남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또 자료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이번은 아마 그림 이 이모티콘 상으로 일본에서 떠돌던 자료를 갖고 온 것 같아요. 완벽히 퍼센티지가 맞는 자료는 아니리라 생각이 되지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인기남 20%가 인기녀 10%와 굉장히 유력한 관계를 가질 수 있고, 우리 평범한 30%의 남성들은 인기녀 10%랑 한 번쯤 어떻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원찬스를 노리죠. 하지만 우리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성의 성전략은 quantity가 아니라 퀄리티다. 그렇기 때문에 논외입니다. 논외. 아예 상대 가치가 아니죠. 인기남이나 평범남은 뭐가 됐든 간에 quantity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남은 인기녀도 먹고 평범녀도 먹고 다 먹습니다. 평범남은 인기녀를 먹고 싶지만 당연히 논의 대상이고, 평범녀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진심으로 사랑을 해보고 평범녀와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평범남 기준으로 섹스 프렌드를 만들 수 있는 기준은 인기 없는 정말 저 밑단계의 여자겠죠. 자, 그렇다면 평범남도 아니고 인기가 없는 남자도 아닌 그 외의 남자들은 뭐다? 여기 있는 이 빨강색 인기 없는 남자들이다 라는 거죠. 근데 제 강의를 듣는 분들은 이런 인기 없는 남자, 정말 뭐 베타를 넘은 sigma male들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 AFC 남성들은 본인들이 평범남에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합니다. 인기남이 20%라고 잡혀 있는데 사실 20% 정도 좀 과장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10% 미만이겠죠.
우리 이 평범남 30%에 들기 때문에 아, 나는 그래도 평범녀랑은 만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막 난 그래도 좀 낫다. 지금 난 이 오타쿠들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막 스스로 자위하고 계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혹시 있을지 몰라서 제가 빠르게 또 자료를 수정을 했습니다. 우리 많은 베타남들은 이 착각을 하죠. 나는 시그마는 아니니까. 아, 내가 쟤네보다 형편이 좋지. 근데 가끔 가다 보면은 시그마인데 본인이 시그마인지도 모르는 그런 너드남들도 존재를 하고, 그리고 그런 남자들을 제외하더라도 제가 아까 말을 했듯이 우리 AFC 남성들조차도 사실 맨날 꿈꾸고 있는 이상한 현실은 이거란 말이죠. 이게 냉혹한 현실이란 말입니다. 이 인기녀 10%의 여자들을 나도 만나고 싶어 만날 수 있을까? 그래서 어떻게 해보려고 막 비싼 돈 내고 PUA 강의를 듣는단 말이야. 그지? 그렇게 하고 난 어떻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막 이 상위 10% 여자들을 어떻게 해보려고 막 해. 근데 여러분들이 막 노력한다고 해서 이런 여자 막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막 이런 여자랑 또 어떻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지? 물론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은 사실 내 강의를 그렇게 열심히 쳐다보고 있진 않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왜? 이미 한번 먹어본 놈은 어떻게 먹는지 잘 알거든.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본 놈이 계속 이런 거를 상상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라던가 뭐 이러면서 또 뭐 이런 거라던가 이러면서. 제가 레드필에서도 예전에 여러분께 말씀드렸겠지만 절대 셀러브리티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공짜 관심을 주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거는 레드필에서 우리 Rational Male을 집필하신 롤로 토마시가 본인 라이브에서도 매번 말을 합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셀러브리티 여성들을 보면서 그들의 공짜 관심을 그냥 막 줘요. like를 줘. 그럼 이 제가 갖고 온 사진 이거 두 개 다 인스타에서 갖고 온 건데, 이런 여성들은 막 그런 수많은 남자들의 like를 받으면서 막 스스로의 기분이 막 고양되는 거야. 그러면서 스스로의 가치에 더욱더 버블이 끼고 있는 거지. 물론 이런 여성들 충분히 고가치의 고등급의 여성들이지만 이런 여성들하고 직접적인 컨택을 하려고 시도를 해야 되지, 그렇지 않고 그냥 그렇게 여러분들의 공짜 관심을 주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결코 이런 여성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조차 만들어질 수가 없고, 여러분들이 정말이지 average frustrated chump, 평범한 머저리 남성이다 라는 거를 증명하고 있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high value male이라면은 직접적으로 컨택을 해서 이런 여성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에 가야 되지, 인터넷을 통해서 뭐 어떻게 여자를 어떻게 해보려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이런 여자들을 만날 수 있는 자리로 가면 됩니다. 하다못해 나 같은 경우에는 내 사업 자체가 뭐 알고 있는 분들도 알고 있겠지만 이런 고등급의 여성들이랑 같이 일을 하는 그런 직종이기 때문에 사실 내 직원들을 어떻게 보면은 난 이런 여성들을 데리고 있는 경우가 있죠. 또 이런 여성들이랑 같이 협업을 하다가 이런 여성들이 또 내 직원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내가 직접 손을 대는 경우도 있고, 뭐 이건 내 지위를 이용했기다 보다는 뭐 그런 류의 뭐 난 이렇기 때문에 이쁜 여자들을 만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오프라인에서 직접 컨택 해봐야 된다는 거지.
내가 지난번 강의에도 말했겠지만 온라인상에서는 여러분들의 AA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catcalling을 직접 할 수 있을 만큼의 자신감이 없을 거고 현실 세계에서 정말 이런 고등급의 여성, 그냥 길거리에 있는 그러저러한 여성 말고 딱 보자마자 와 대박이다 싶은 그런 여성들을 보자마자 AA 안 늘고 딱 바로 말 걸 수 있냐고. 그런 걸 못하니까 우리가 3초룰 같은 걸 하면서 어떻게든 AA의 허들을 낮추고 그 AA의 방어 기제가 인식되기 전에 어떻게든 첫 단어를 꺼내라고 매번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스킬 하나 나왔는데 3초룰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PUA에서 너무 정석적인 말입니다. 3초룰이 등장한 배경은 제가 방금 설명했겠지만 AA 허들을 그나마 낮추기 위함이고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난 다음에 바로 첫 마디를 꺼내는 데까지 3초 이상이 걸려버린다면 AA가 이미 발동이 되어서 어떻게 말을 꺼내면 좋을지가 막 긴장되고 말을 꺼낸다 한더라도 그 특유의 아우라가 나와버린다는 거죠. 무슨 아우라? AA의 아우라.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대하지 못한다는 거야. 또 우리 AFC 남성분들에게 야 그러면 상위 10% 상위 10% 밑에 있는 너가 말했던 현생주의자 너가 말했던 그 매번 보여주는 그 자리에 나온다는 상위 1% 여자들의 퀄리티 전략에 딱 부합하는 완벽한 백마탄 왕자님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 이것도 재밌는 자료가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우리 아만다라고 얼굴만으로 평가를 하죠. 얼굴만으로 평가를 했을 때 이 남자의 상위 티어가 얼마나 되느냐를 평가한 그런 앱이 있더라고요. 이 돈만 나머지 money status만 평가하는 그런 어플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골드스푼이라고. 근데 저는 그런 이 두 가지 류의 어플을 써보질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왜냐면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리얼이 훨씬 더 편합니다. 핫플 가면은 진짜 이쁜 여자들 있고 이렇게 내 스스로를 증명하지 않아도 직접 만나서 몇 마디 남기면은 내 스스로 DHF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지. 아무튼 인터넷에서 다수의 여성들에게 추파를 던져보기 위해서 아무래도 편한 게 어플이었고 어플에서 다수의 여성들에게 평가를 한번 받아보니 4.92점의 상위 1%의 우리 연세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 글쓴이가 본인 스스로가 받는 정말 많은 여성들의 이 텍스트 메시지를 공개를 했습니다. 아, 톡 드려요. 뭐뭐 하신다면서요? 막 이러는데 막 지금 학교 수업은 대면인가요? 막 이러면서 어마무시한 양의 카톡들이 막 쌓여있죠. 아만다 상위 1%의 최상위 포식자라고 되어 있네요. 아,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연락을 다 줘요. 막 이러면서 아, 뭐뭐뭐뭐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보고 아, 비겁한 세상이다. 버러지 같은 년들. 아, 걸레 같은 년들. 이런 거 하고 있지 말라고. 여러분들이 이런 평범남이기 때문에 이런 여자랑 못 만나고 있는 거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아까 보여줬던 이 인기남 있죠. 인기남 이 상위 20%도 아니지. 상위 10% 밑이어야 되고 더 탁월하고 뛰어날라 그러면은 상위 1%의 그런 알파 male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면은 이건 룩으로만 승부 보는 게 아니라 더 다양한 요소로도 승부 볼 수 있겠죠. 룩으로만 승부 본다면은 더 확률 여러분들이 고등급 여성과 만날 수 있는 확률은 적어지겠지. 왜? 여러분들이 얼굴을 싹 다 뜯어 고쳐도 상위 1% 될 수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을 테니까. 근데 다른 부분들을 키워줄 수 있는 게 당연히 PUA일 거고 그렇게 멘탈을 개조해줄 수 있는 것이 또 레드 필이겠죠.
아무튼 이런 것까지 봐서 아, 버러지 같은 세상, 비겁한 년들, 걸레 같은 년들 요러고 있으면은 그게 바로 MGTOW고 블랙 필이겠죠. 그죠? 이렇게 하고 있지 말라고. 여러분들 도태된 베타남인 거를 스스로 인정을 하고 이를 갈며 스스로에 대해 채찍질을 하고 있어야 돼. 세상 한탄하고 있지 말고. 내가 어제 올렸던 영상에서도 아, 세상을 탓하지 말고 김제동식 그 멘탈 자위법을 하고 있지 말고 스스로가 이미 도태되었고 옛날 같은 동물사회였으면은 평생 여자 한 번 못 만나볼 그럴 여러분들이 완전 도태된 남성이라는 것을 빨리 깨닫고 그걸 인정을 하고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발버둥을 쳐야지. 근데 그게 막 여자에게 어떻게 목을 매달고 막 어떻게든 여자 똥꼬 한번 닦아주려고 막 그렇게 애를 쓰지 말라고. 그렇게 애를 쓰다가 내 강의 몇 번 받아보고 바뀌게 된 남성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 연세대학교 남자가 본인이 직접 쓴 글이에요. 본인이 어제 오늘 설거지론을 보고 싱글벙글한 게 뭔지 아나. 난 입학하고 군대 가기 전 2년 동안 구라 안 치고 100명 넘게 따먹었다. 100명 정도로 자랑을 하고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이 남성분은 지금 나이가 뭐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고삐 풀린 성인이 되었으니 인터넷 한번 온라인에 내 스스로의 온라인 dating 어플 해봤는데 아, 내가 좀 잘생긴 게 맞긴 하구나. 여자들이 이렇게 막 달라붙어 오네 라는 거를 이제 체감을 한 거죠. 2년 동안 100명이면은 단순 계산만 했을 때도 1년 365일에 2년 다 하면 그 뭐 800일, 700일, 700 며칠 정도 되는데 그 일수 동안 100명 넘게 먹은 거면은 뭐 주에 한 명은 먹었던 얘기니까 이 친구도 굉장히 잘하는 친구다. 왁구가 되고 돈이 있으니까, 여기 돈이 있으니까 붙었는데 왁구만 있으면 사실 그렇게 잘 나가기 힘듭니다. 제가 말했다시피 외모가 굉장히 큰 중요 포인트긴 해요. 근데 외모가 모든 걸 해결해 줄 수는 없어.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외모는 입장권입니다. 누가 예전에 댓글을 그렇게 달았더라고. 아, 외모가 입장권이라니 잘 모르는 소리네. 외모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어. 그 사람은 외모도 없고 돈도 없는 사람이야, 내가 봤을 때. <laughs> 돈이 있으면 그런 소리 당연히 안 나오겠고 외모가 있다면 더더욱이 그런 얘기가 안 나오겠지. 외모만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가 잘 안 되니까 나한테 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자, 이런 애들 나중에 공대 너드남들이 퐁퐁할 생각에 웃음 끊이지가 않는다. 정말 미친 듯이 고맙다. 왜냐면은 이런 남자들이 이미 한바탕 해먹고 난 다음에 여자들이 epiphany phase가 온 다음에 우리 너드남들이 어느 정도 사회적인 status와 머니가 생겼을 때 시집을 간다는 거지. 취집을 한다고. 누군가에겐 공짜였을지도 모르는 그 여자들이 여러분들에겐 굉장히 비싸게 작용을 한다는 거지. 예술품도 해와야 되지, 집도 해야 되지, 돈도 나중에 챙겨줘야 되지, 양육한다고 하고 뭐 애 낳고 난 다음에 뭐 거의 상전 대접하듯이 해야 된다며. 제발 그런 퐁퐁이 되지 말라고. 여러분들 스스로의 가치를 올리면은 여러분들 퐁퐁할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들 뒤늦게라도 epiphany phase가 온 여성을 데리고 확실히 여러분들 프레임 안에 가지고 와서 프레임 컨트롤 하고 있으면은 된다는 거지. 여러분들이 갑이 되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성장을 해야지. 그렇지 않을까?
자, 돈을 받을 수는 없어서 제가 철칙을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를 잘 챙겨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겠지만 저는 과거 PUA 강사로 어느 정도 돈을 벌었었고 지금은 제 스스로의 사업을 하면서 PUA 강사 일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지금 반년도 채 되지 않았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면 지식 나눔의 역할을 하고 있을 뿐이지 PUA 강좌 자체를 통해서 수익 활동을 벌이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근데 정말로 안타까운 사연의 수강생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 수강생 한정으로 좀 신규로 다시 수강생을 받았습니다. 물론 무료로 강의를 해줬고 코칭을 해줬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모든 내용을 공개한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알고 있는 이 PUA 강좌들은 과거 저와 같이 동업을 했던 아니면 저랑 같이 그때 그 시절부터 PUA 강사라 하고 있던 그 분들이 아직도 똑같은 방법으로 거의 비슷한 내용으로 돈벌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완벽하게 무료로 풀어버린다면은 사실 시장 자체가 많이 흔들릴 것 같아서 또 이 정보가 다 무료로 풀려버리게 된다면은 사실 모두가 알고 있으면은 정보의 희귀성이 더 이상 없는 거죠. 그리고 정보 자체에 대한 이 퀄리티도 떨어질 게 뻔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일부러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뭐 사실 금광이 어디 있다라고 누군가에게 알려주면 모두가 그 금을 다 팔 테니까 당연히 하면 안 되는 행위겠죠. 아무튼 이 수강생을 제 텔레그램 구독자 방에서 한 명 건져내었고 이분께 이제 강의를 몇 번 해주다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서 애프터 나가기 전에 제가 이제 코칭을 이렇게 좀 해줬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멘트도 어떻게 하라고 하고 마인드 세팅도 이전에 열심히 다 말해줬어요. 그중 이제 몇몇 개 여러분들께 보여줄 수 있는 자료들만 지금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뭐 대화를 풀어나가라. 룩도 잘 꾸미고 가고 근데 이렇게 했다. 그래서 쌤 알겠습니다 하고 밥 먹으러 집 간다 하고 방생하면 되는 건가? 너 어차피 소개팅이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가벼운 생각으로 마인드 세팅하고 가고 만약 상대가 너에게 너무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그럼 너도 대놓고 관심 보이지 말고 각자 결제하고 우리 각자 가자. 아니면은 더 막 나가서 우리 서로 관심 없는데 나도 너 마음에 안 든다는 걸 빨리 보여달라고. 여러분들이 상대는 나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게 뻔히 보여. 근데 여러분들이 상대가 마음에 든다고 해서 막 바지가랑이 붙잡고 있지 말라고 제발. 빠르게 방생해야지. 여러분들 프레임 안에 못 넣는 여자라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아하는 그런 상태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프레임 안에 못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여러분들의 기호사항 중에 아웃 사항이 하나가 생겼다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돼. 말이 좀 복잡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룩이라던가 성격이 마음에 든다 하더라도 상대방 여성이 여러분들을 좋아해주지 않는다면은 아니면 여러분들 프레임 안에 좀 부합되지 않는 것 같다면은 그것이 여러분들이 그 여자를 싫어할 만한, 방생할 만한 정말 큰 이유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더 막 나가서 우리 그냥 일찍 일어나자. 우리 서로 관심 없는 것 같다. 라고 해서 시덥다는 이야기하지 말고 이렇게 바로 자리를 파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내가 코칭을 해줬어. 왜냐면은 서로가 별로 마음에 들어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 사실 그 장소는 바로 빠르게 끝이 나겠지. 그리고 너만 좋아하고 있다라 한더라도 상대가 이제 아무런 피드백이 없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갑이 될 것 같은 상황이 아니란 말이지. 그러면 차라리 을은 되지 말아야 되겠지.
그래서 아, 바로 이해가 확 된다. 직접적으로 말을 해주니까 고맙다. 그리고 그 당일 오후 11시까지 제가 현쌤 내일 잘해볼게요 해서 열심히 코칭을 해줬습니다. 다음날에 애프터가 잡혀 있었고 제가 이제 전략까지 설계를 다 해줬고 마인드 세팅은 뭐 이전부터 열심히 강의를 해줬습니다. 그러자 이 친구가 어느 정도 이제 AN 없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제 길거리에서 어프로치를 굉장히 잘하는 그런 친구였는데 섹스까지 이어진 경험이 거의 없었어. 아니 전무했어. 근데 이렇게 한번 코칭을 몇 번 받고 난 다음에 이 친구가 오늘 방 잡자는데 어떻게 하죠? 오후 4시에 새벽 2시까지 술 마실 것 같다. 네, 그래서 이게 무슨 맥락인지 정말 잘 모르겠으니까, 그래서 맥락을 모르겠으니까 단간일 것 같으면은 질색해라. 즐겁게 하고 와라. 내가 이렇게 말을 했지. 근데 오늘 첫 만남이라 단간인지도 모르겠어요 했어. 네, 그래서 이제 또 즉각적인 코칭을 바로 해줬지. 그래서 이제 내용이 대화의 맥락을 내가 모르지만 뭐 1번 어떻게 해라, 그 2번 이러이러 하면은 그게 단간일 확률이 있다. 3번 이 여자가 뭐 했을 때 그 행동에 대해서 뭐뭐 해라. 이렇게 내가 내용은 공개해 줄 수 없지만 이 학생에게, 학생이 아니죠. 이 수강생에게 정말 고가치의 내가 코칭을 바로 전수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뭘까지 걱정하냐. 꽃뱀이 아닐까 혹시. 현쌤 진짜 대단한 것 같다. 근데 이 여자 꽃뱀 아닐까 해서 내가 몇몇 사진 자료들을 보내줬어. 내가 이제 이러이러하면은 여자들이 이러이러 것까지 다 찍어주더라. 그렇기 때문에 꽃뱀이다 하더라도 이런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와, 어떤 여자가 그런 거 찍는 거 허락을 해주냐. 현쌤 진짜 10년차 내공 지린다. 해서 내가 극비 자료까지 공개를 해줬어. 그래서 그날 저녁에 내가 이제 빙산의 일각이다. 열심히 해봐 했는데 나도 이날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 수강생에게 풀타임으로 이제 코칭을 해줄 수는 없었지만 그날 이제 저녁에 나도 썸녀와의 이제 애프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저녁에 바로 키스했어요 현쌤이라고 연락이 왔고, 그 다음 날에 이제 또 뭐라고 왔냐. 아, 쌤 섹스는 했는데 오후 1시니까 그날 사실 저녁이죠. 그날 저녁에 섹스했는데 성이 안 찬다. 바로 방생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잘하고 있다. 금방 크네 라고 얘기를 해줬고, 마기꾼이었지만 아무튼 기분 좋은 섹스를 했다라고 한다는 이 첫 번째 우리 수강생의 홈런 후기가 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바로바로 즉각적인 코칭을 해주니까 AFC였던 수강생이 한 번에 one night으로 여자를 홈런할 수 있게 되는 F클로즈까지, K클로즈, F클로즈까지 바로 키노 단계를 올려가면서 완벽하게 홈런에 성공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남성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케이스가 모든 분에게 해당될 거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무료로 강의를 해주는 게 아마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분이 너무 불쌍한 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해드렸던 건데 이렇게 금방 커가니까 이런 식으로 가볍게 여자를 만나도 되는 거냐라는 걱정을 하기도 해서 제 다음 강의에는, 다음 영상에는 이분에게 제가 코칭을 해줬던 거를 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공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강의에서 좀 모자이크로 가렸던 내용이라던가 제가 이 수강생에게 직접적인 코칭을 해줘서 사실 실제 다른 타 강사들은 어마무시한 돈을 받고 가르쳐주는 거를 저는 이렇게 무료로 풀고 있으니까 그 내용들 궁금하시면은 유튜브에서만은 사실 공개할 수 없는 내용도 정말 많고 그런 자료들도 많기 때문에 텔레그램 오셔서 확인하시고 수강생들 분들끼리 또 구독자분들끼리 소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죠.